오, 원.
오케이. 자, 준비합시다. 음식 드세요, 지금. 오 초 루테란, 삼 초 용맹.
돌이 없어서 죽었다. 돌이 구데기라서. 던지 던지. 오, 개잘 뺐어.
아, 역대급이다, 이거.
하울링.
오 초 있다가 삼 버블.
오케이, 나이스.
일단 바로 또 삼 더블 드림, 우리도.
잠깐만.
가서 들어왔어.
오케이.
류탄.
나이스.
뭐야, 삼십육 줄이야.
바로 네 줄 뺐어요, 삼십 초 만에. 아,
아, 왜 이렇게 움직여?
하울링.
잠깐만. 아까 샀어요? 아, <laughs> 나이스. 자, 이거 파도타기입니다. 잘 보세요, 바닥. 용. 하, 하울링 몇 초?
하울링 다.
오케이. 되면 써주세요.
엠씀.
몇 개를 날라옴?
열흘, 열흘까지 들었다.
바닥. 자, 바닥 조심하시고.
아, 이거 너무.
돌진입니다.
아, 나도 걸렸네.
한 번 더 올라와요. 파도 한 번 더 와요. 오른쪽에서.
어, 저 방금.
방금, 아니야, 근데 나, 아, 됐다.
감금, 감금.
방금.
잠깐, 몽태비로.
왼쪽 아래.
나이스.
하울링.
찍어요. 나 반각 없음, 아직. 지금 돌았어.
무조건 방금 승리한테 가는.
방금이 걸려 있으면 그냥 가는 것 같아.
방금 안.
나한테 오면 안 되는데, 이거. 어, 됐다. 아, 다행이다. 끝나고 반각됨.
이제
파도 끝나고 나오세요.
삼십이 줄이에요. 정하고.
반각 썼어?
하울링.
아, 나, 씨.
무력화 위주로, 무력화 위주로 지금 피 많이 뺐어요.
아, 나 코어, 씨.
오케이, 다음 하울링.
에반데. 오케이, 반각.
무력화 위주로, 무력화 위주로. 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뺐는데.
천상 주지마, 천상 주지마.
천상 주지 마요, 천상 주지 마요.
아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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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
무력만, 무력만.
시너지 넣지 말고, 무력 시너지만 넣고, 반각해 가.
바닥 조심하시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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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하면서 무력만.
나 빼주세요. 나 내 쪽 빼주세요. 나, 나, 나 빼주세요.
무력만 계속 꾸준히 넣어주세요.
무력 버프는 넣음.
무력 시너지 넣고 있. 이거, 뭐, 이거, 이거, 강간부터, 강간부터.
방금, 방금 아래.
무력 나올 것 같은데?
무력
무력해요,
무력 나오는
하죠.
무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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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해.
해, 해, 해. 반각 썼고. 나이스.
나이스, 잘 뺐어, 잘 뺐어.
자, 무력, 무력 준비. 고, 지금.
아, 나, 뭐야, 렉. 아.
우리 터졌어. 나 스킬 없어. 나 도와줘야 돼.
네. 아래, 아래, 아래.
내가 한시, 내가 한시.
깼고.
슬슬 준비.
이제 슬슬 준비.
자, 반가.
하울링.
나이스. 자, 곧 광폭입니다.
이제 광폭.
바닥 조심하세요. 지금 장판 걸리신 분들은 바로 지워주면 돼요. 아, 열, 열개 터졌다.
저거 빙글빙글 돌 때 일부러 걸려가지고 좀 세워야 돼.
자, 들어가세요. 자, 반각됨.
저도 됨. 좀 하고.
이동하고, 어디로 가냐. 오케이.
하울링.
찍어요. 아니.
이제 곧 광폭가.
아,
괜찮아, 괜찮아.
저 먹어주세요, 저거 한 분.
내가 먹어, 내가 먹을게.
딜탐.
나이스.
무력화 위주로 무력화.
아, 이거 왜 일로,
아, 뭐야, 이거. 우리 그냥 계속 풀피 유지해야겠다.
안 보여.
한 대만 맞고 바로 먹어야지.
네, 풀표죠. 하면 드세요.
감금,
내가 먹었어.
가까운 사람.
내가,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감금, 감금, 감금.
방금 풀었어.
방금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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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풀었어, 풀었어.
이거 세 번, 세 번 찍어, 세 번 찍어.
피 관리해야 돼요. 세 번 찍습니다.
하울링.
반각됨. 아씨.
이거 딜탐.
반각.
위에 조심, 위에. 이거 피해야 돼.
이거, 이거 한 명 먹어야 돼.
아, 나 투단데? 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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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다슬이 피 조심해.
와, 저 광폭할 때 빨간 거 제일 조심. 어, 갈 뻔했.
자, backstep하고 저거 합니다.
동글점프 한번 나와라.
조심. 자, backstep하고 올려치기.
이거 내가 먹,
뭐 드세요, 드셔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조심.
아, 안, 못 때렸다.
괜찮아, 딜 충분해요. 안전하게 하기만 하면 겜.
위치.
안전하게만, 안전하게만.
반각 있음. 돈가스 한번 됨.
네.
보고.
기동하고.
아, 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하울링 넣었어요.
오케이. 어디가? 아, 씨. 아, 이거 어그로. 아, 맞다, 씨.
오, 나이스. 이게 맞아? 하울링 들어갔어요.
반각 한 번 더. 저, 그거 돈가스입니다. 동글장판 조심.
수령 조심, 수령.
피 관리하세요, 피 관리. 위에, 위에 먹어주세요. 먹었나? 나이스.
건드.
어, 저희 딜 조절해야 됨. 딜 조절해야 됨.
잠금, 잠금.
이거, 이거, 가,
방금, 방금 지워줘, 방금 지워줘.
나이스.
여기 광고 컷. 피 관리하시고.
천상 주지 마요, 천상 주지 마요.
찍는 거.
무력화, 무력화, 무력화.
한 번 더. 어.
아, 무력화 너무 많이 남았는데. 아, 이거 나오겠다, 이게 뭐.
내가,
게임은 나왔다.
아, 나와버렸네.
아.
내가 먹을게, 내가.
이거 그냥 먹으면 안 돼요, 형. 이거 스페이스바.
아, 아니, 받으면 어쩔 수
나 무력 스킬 딸림. 돈 넣어야 돼, 이거.
가능해, 가능해.
오케이, 됐다.
이거, 그 뭐야.
어, 이거 들어가면 안 돼.
마지막 거라.
예, 이거 하고 이때 아드 빨죠? 이때 아드 빨아요.
오케이.
이거 끝나고 아드. 이제 뭐예요, 이제 뭐예요? 아드, 아드.
오케이, go go go.
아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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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드고. 됐어, 잘 박았어, 잘 박았어. 이 정도 잘 박았어.
잠깐만, 무력화 더 할 수 있게 한번 무력화 빡세게 막아.
예, 무력화, 어차피 지금은 걸리는 거 없으니까 빡빡하게 해보죠. 시간 많이 나, 파도 옵니다, 파도. 파도 옵니다. 몸쪽에서 피해요. 그 다음 거, 아래 거 버려요, 이거.
하울링 한 번 더. 아래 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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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버려.
몸쪽에서 옵니다. 반각 일 초. 이거 장판
아이고.
피관리, 피관리, 피관리.
빼, 장판 빼, 장판 빼.
이거 지워줘, 지워줘, 지워줘.
내가 빠짐.
장판인 사람 지워줘요.
아이고. 됐다.
천천히, 천천히.
나도 걸렸다.
피관리, 피관리, 피관리. 이제 장관 많이 남잖아.
많이 파괴했다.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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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어디야?
천천히 해, 천천히.
중앙에.
가운데.
아, 오케이, 오케이.
시간 많이 남아요.
이거 끝나고.
자기 위치로.
이거 끝나고 시너지 한번 봅시다.
자기 위치 가야 돼요.
들어오세요.
동결.
어?
살았어?
그니까 저거. 아니, 아니, 나 살았는데, 저기.
아, 다 동결. 아, 어쩔 수 없.
응.
나 살았는데 동결이에요.
저도 동결이.
저 사 초. 피관리만,
뭐 수연이라도 걸어.
찍어요?
기, 이건, 이건 기도해야지 뭐.
아니구나.
나 동결 끝.
나와, 나와, 꾸꾸 나와, 나와.
나 동결 끝남.
풀마크님, 저 피.
아, 씨.
내가 먹을게.
피가 없다고요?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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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안 보이.
다 먹었어요, 일단, 정가.
하울링 들어가.
오케이, 나 반각 썼어. 좀만 더 집중해서 해봅시다.
아, 장군 다 먹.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시너지 한 번 더 넣어.
저 내일 여섯 시에 저 깔게.
자, 올려치기, 올려치기. 우리 아드 한 번 더 먹어야 되긴 하는데.
네, 아드 타이밍 이따가 저거 하고 나올 거예요. 저거.
예, 내가 먹, 아, 내가.
내가 뭐.
오케이, 오케이.
내가 뭐.
하울링.
반각 없어. 바닥
잠깐만
아, 이거
조심하시고.
조심, 잠깐만 조심. 이거, 이거 아파요.
투따다, 이거, 이거, 선생님 투따.
아, 씨.
나 방금, 나
어,
오케이, 풀어줘, 풀어줘.
방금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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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세 시에 감금.
무조건 풀어줘. 풀어줄 수 있어.
반각 썼어, 나는.
풀어줘, 풀어줘, 풀어줘.
창입니다.
어, 오케이. 나, 저기까지 안 가네.
다섯 줄.
안전하게, 안전하게. 시간 일 분?
내가 먹었어.
먹어야 되면. 나이스.
제가 먹었어, 제가 먹었어. 하울링 들어갔어요.
몸 도로합니다, 몸쪽. 반각 썼어.
일로 와.
오케이.
자, 이거 조심, 조심, 조심.
아, 공 받아야지.
못 받았어.
심포, 심포. 그만큼 안전하게.
갈게요.
어, 이때, 이때 딜, 이거 하고 딜 볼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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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기, 전멸기, 전멸 끝나고, 전멸 끝나고.
이거 전멸이 끝나고 딜 몰아요.
한 명 먹고 가죠.
아, 잠깐.
Nice, nice, nice.
내가 먹었어.
쿠쿠야, 이거 터진다, 위에 거. 구슬.
조심. 파도 끝나고.
어, 게이지 보고 있어.
자, 지금 딜 몹니다. 딜 몹니다.
이제 빠지고, 빠지고.
아, 맞다, 씨.
고고고고고. 하울링.
방금 썼어.
잡아, 잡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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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죽여.
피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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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관리.
장, 피장, 피장판, 피장판.
두 줄, 두 줄.
아이고, 나 죽었어.
천천히.
내가 먹었어.
침착하게.
일 분 남았어. 두 줄이에요. 좀만 더.
빡딜, 빡딜, 빡딜. 아직 일 분 남았어. 충분해, 충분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일 분 남은 남은 남은. 괜찮, 괜찮.
피 관리하시고, 포션 있으신 분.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야, 반각 일 초, 반각 일 초.
곧 딜, 곧 잡겠다.
반각했어, 반각했어.
아, 말하지 마!
아,
나 궁 썼어, 나 궁
아래 지워주시고.
천천히.
썼어.
어, 잡았다.
천천히, 천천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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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방심 no.
자, 이거 평가.
비켜, 빠져, 빠져, 빠져. 잡았다, 잡았다.
내가 잡았어, 이거.
아, 이거, 동결.
잡나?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아, 잡았, 잡았, 잡았.
오케이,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후, 빡세.
어,
잠깐, 이제 경매 남아있음. 이게 주 컨텐츠야.
<laughs> 메인 컨텐츠 남았다.
일단 고생하셨습니다.
육, 육, 육천팔백 골드
네.
아.
들고 왔다. 와. 나 투사 뭐야?
섬멸자.
나 천멸자네.
안 오가라. 와, 진짜 장비상자 또 안
뭐야, 장비야 왜 안 나와?
이거
나왔어?
어,
각인서는 우리
와, 씨, 돈 너무
분막 쓰리다.
하는 거 있나?
많지?
아.
분방 나왔다.
돈망술이 얼마예요?
이거 안정의 불씨는.
우와.
이거 우리
다.